안녕하세요, 신레고입니다. 제가 오늘은 게임 브롤스타즈에 나오는 brawler가 아닌 brawler를 얻게 해주는 메가 상자를 한번 레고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메가 상자라고 하면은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한번 사진을 이런 식으로 올려주고요. 그럼 한번 바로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런 식으로 부품이 있고요. 바로 하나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식으로 판을 준비해 주세요. 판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빨간색 원형 플레이트를 4개 샀습니다. 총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2 곱하기 4 타일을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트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원래 여기 이 두 칸짜리를 이런 스터드가 있는 플레이트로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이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스터드가 없는 타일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있으시면은 이걸로 해도 좋아요. 스터드가 있는 걸로 해도 좋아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겠습니다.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타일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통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 메가 상자라고 해가지고 다른 기본 상자를 만들어 볼까 했는데 이게 약간 디자인이 제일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게 되었고요. 브롤스타즈 창작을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서 생각이 나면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그 다음에 이걸 준비해줍니다. 이 두 칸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붙여주셨으면 여기에다가 바로 이런 식으로 옆에서 이걸 사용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일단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단 붙여줄게요. 붙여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틀을 완성했어요. 그 다음에 뒤쪽부터 만들도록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찾아서 붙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이런 식으로 옆에도 반대쪽에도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앞쪽에도 붙여주세요. 됐습니다. 이제 점점 되고 있어요. 타일을. 그 다음에 옆쪽에 이런 슬로프가 있을 겁니다. 슬로프를 이런 식으로 네 쪽 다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다 붙여주신 다음에 붙여주세요. 일단 붙여주십시오. 그 다음에 이런 동그란 원형 플레이트 두 개를, 빨간색 원형 플레이트 두 개를 그냥 제가 이런 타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붙여줄 거예요. 약간 메가 상자를 보면 불 튀어나온 느낌이 있거든요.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조금 모양이 나오죠. 그 다음에 타일을 붙여줍니다. 두 칸짜리 타일을 양쪽에다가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간색 슬로프를, 이건 약간 진 빨간색인데요. 약간 이거는 진 빨간색인데 다크 레드라고 하죠. 그 색을 쓰기 싫으신 분들은 빨간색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약간 강렬한 느낌 주기 위해서 이 색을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앞쪽에는 좀 이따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 두 칸 남죠? 두 칸을 이런 식으로 이런 걸로 마무리 해줍니다. 네. 그 다음에 이런 원형 브릭을 식으로 네 쪽에다 다 붙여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런 타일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일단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를 만들 건데, 바로 여기 앞에 들어가는 그 브롤스타즈 로고 같은 모양 있잖아요. 그 모양을 제가 레고로 그걸 표현하기에는 엄청 무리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초점을 잡혀라. 이런 식으로 볼펜이나 그런 걸로 그려서 만들어 주었습니다. 볼펜으로 이런 동그란 원형에다가 그려주셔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쩔 수 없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완성! 빠밤빰 빠밤빰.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오늘은 게임 브롤스타즈에 나오는 brawler가 아닌 메가 상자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메가 상자를 만들려고 저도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잘 나와줘서 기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문양 같은 거는 어쩔 수 없이 그려줘야 될 거예요. 잘 그려주시면 그래도 꽤 좋은 퀄리티가 나오니까 한번 만들어 보셔도 될 작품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긴 작품이에요. 꽤 멋지죠. 그리고 이게 제일 좋은 점이 열리게끔 다 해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실제로 작은 부품들도 넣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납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어쨌든 그런 기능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럼 이상으로 신레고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